말씀드리면 일단 요 추진 네 명은 무슨 의미냐에 있어서 어 그래도 의회를 그래도 나름대로 운영하고 경험이 있었던 뭐 공식적인 이런 말은 없습니다만은 보통 이제 삼선부터를 이제 뭐 의회의 국회 중진이라고 하니까 삼선 이상 의원들의 좀 입장이 좀 의원으로서 좀 필요할 것 같다라는 의견이 모아져서 삼선 이상 의원들로 뭐 재선이나 초선님들까지 뭐 이렇게 막 하는 것보다는 경험을 살려준 고언의 말씀을 드리는 게 좋겠다. 이런 의미에서 이게 네 명이 됐다. 그래서 중진 의원들 네 명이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의미는 안상국 부의장님은 이제 요 내용은 실질적으로 의장님한테 전달하는 형식입니다. 지금 제가 알기로는 아홉 시 반부터 의장단 회의가 의장단과 상임위원장까지 하는 회의가 열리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안상국 부의장님은 솔직히 이제 여기보다는 아홉 시 반부터 이 내용을 공식적으로 부의장으로서 의장님한테 전달하고 이 내용을 설명하는 지금 그렇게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온 사람은 세 명이고 안 부의장님 만약 그 회의가 이렇게 끝나면 올라오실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안 부의장님 지금 의장실에 계시다. 이거 설명하고 전달하는 상황이다. 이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진행에 대한 저기는 유영오 의원님께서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그러면 진행하겠습니다. 십이월 사일 천안시의회 총무복지위원회 위원장의 여섯 시간 회의 진행, 회의 지연 행위와 십이월 칠일 천안시의회 의원총회, 의원총회 동일 천안시의회 본회의 파행에 대한 심각한 우려를 밝히는 바이다. 이번 파행은 총무복지위원회 시정 홍보 활성화를 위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한 내용 중 제십이조 일항 브리핑실을 기자회견이 있을 때에만 개방하는 것을 원칙으로 한다. 삼 항 브리핑실 사용 승인 신청서를 시장에게 제출해야 한다에 대한 다수의 의원들이 시민의 알 권리와 말할 권리를 침해하는 것으로 부당함을 지적하며 안건 처리를 요구했으나 여섯 시간이 넘도록 회의 진행을 고의적으로 진행함으로써 발생한 것으로 이는 의회의 민주적 절차를 무시한 중대한 행위랄 것이며 그로 인해 십이월 칠일 의원총회와 본회의가 파행에 이르게 된 것에 대한 심각한 우려를 표명하는 바이다. 이에 본 의원들은 천안시 의회와 총무복지위원회의 안정적 운영을 위해 첫째, 시정 홍보 활성화 개정 조례안에 대한 의장의 폐기 표명, 둘째, 전종환 총무복지위원장의 공식 사과와 재발 방지에 대한 약속, 셋째, 시장은 브리핑실 운영에 명확한 의지 표명을 요구한다.
이를 통해 천안시의회와 천안시가 오직 시민만을 바라보고 일하는 건전한 시민의 일꾼으로 거듭나길 기대한다. 이천십오 년 십이월 팔일 천안시의회 의원 안상국, 인치견, 유영우, 김영수. 예, 이상입니다. 저기 발표문은 끝났고요. 예, 간단하게 몇 가지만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질문해 주시면 저희들이 아는 범위 내에서 간략하게 예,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근데 하나는 답변에 있어서 사전에 <laughs> 알려드린 건 굉장히 민감한 사안이고 사실 그래서 뭐 구체적으로 디테일하게 얘기하기 좀 어렵다는 말씀 드리고 요 내용은 보시면 아주 드라이한 현행에 대해서 좀 우려를 표명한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천안신문 엄병길 기자입니다.
네, 말씀하세요.
민주주의적인 절차를 무시한 이제 행위다라고 이제 지적을 하셨는데, 어, 그날 있었던 그런 저, 음, 뭐, 뭐 의원들이 뭐 책을 책상에 집어 던지는 그런 뭐 일종의 폭력이나 또, 어, 위원장 저기 권한도 위임받지 않고 부위원장이 처리한 문제나 또 그 다음 날, 그 다음에 월요일 날 본회의를 이제 보이콧한 문제나 사실 이 세 가지가 더 민주주의적 절차를 따지시면 더 어긋나는 게 아니신가,
네.
제가
그거에 대해서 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그러면 그거는 간략하게 우리 저기 회의에 저기 오신 분 중에 이제 총무복지위원회 김영수 의원하고 제가 이제 참석을 했기 때문에 그 답변은 김영수 의원이 해주시고요. 부족한 점이 있으면 또 제가 추가로 답변해 드릴게요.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의회 경험상, 아니 이렇게 보실게요. 의회 경험상 봤을 때 아까 했던 대로 물리적인 충돌들은 과거에도 있었습니다. 그러면 의견의 논쟁은 어디나 있을 수 있습니다. 나의 의견이 나의 주장이 나는 옳다고 생각하는데 상대방의 주장이 그 주장에 대해서 나는 동의하지 않지만 그를 무시하거나 그를 폭력적으로 진압하면 안 되는 겁니다. 그의 의견 또한 진정이라는 걸 인정한다는 거예요. 민주주의는 절차적 민주주의가 제일 우선입니다. 의사 진행을 안건을 상정하고 질의를 하고 토론하고 표결로 하는 이 절차가 깨지면 민주주의가 모두 부정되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중대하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서로 부딪히거나 서로 의견이 달라서 논쟁할 수 있습니다. 고성 요구할 수 있습니다. 내가 보기엔. 그런 거 가지고 역대 의회에서 입장을 표명한 적은 없습니다. 단 지금의 상황은 민주, 민주적인 절차 과정이 가야 되는데 그날 토론 여섯 시간 넘도록 질의 종결도 안 된 상황이었어요. 사실은. 그리고 이미 본인은 열 시에 가면서 열두 시에는 산회하고 끝날 수밖에 없다는 걸 이미 공표해 놓은 상황이고 이것이 뭐, 그러니까 이것이 중대하다는 겁니다. 저희가 말씀드린 거는.
아니, 토론을 계속했냐 아니면 고의적으로 지연했냐는 사실 굉장히 주관적인 판단인 것 같고요. 오히려 어, 폭력이나 날치기나 의회 보이콧은 굉장히 명확한 상황인 것 같거든요. 오히려 반대로 저기 지연했냐 아니면 토론을 계속했냐는 거는 이제 양쪽의 주장이 서로 있을 수 있는 부분일 것 같은데, 반대로 민주적인 절차를 얘기하는데 폭력이나 날치기나 저기 보이콧은 굉장히 민주적, 반민주적인 행태가 아닌가.
저기 저기 예, 예, 저기 말씀드릴게요.
네네.
그 <laughs> 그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의회는 시, 시민의 눈높이에서 모든 것을 판단해야 되는 거예요. 제가 그 말씀만 드릴게요. 그러나 기자님들도 많이 아셨지만 오셔봤지만 과연 거기에 천안 시민이 만약에 계셨더라면 정말로 나 부끄러운 정말 의회의 모습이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 자리에 만약에 시민들이 계셨, 계셨다면 민주제, 민주적인 절차 이런 걸 떠나서 누가 민주주의 절차를 어겼으며 어떻게 토론이 지연됐으며 이런 거는 다 판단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구구절절하게 <laughs> 설명은 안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잠깐만요.
그것만 말씀드릴게요.
잠깐만요. 그럼 잠깐만요.
아, 가만있어. 잠깐만 손을 들고 얘기해 주시죠.
예, 예, 김홍 기자입니다.
예, 예.
잠깐만요.
자, 충청투데이 전종규 기자인데요. 그러면 여기에 지금 네 분만 참여를 하셨는데, 에, 어떻게 지금 뭐 별도로 심정적으로라든가 이 성명에 좀 어, 동조, 동의하시는 분들이 계신가요?
예, 예.
위원님?
예, 예. 아니, 그거는 저 오늘 저 아까 김영수 의원님 사전에 말씀드렸지만 삼선, 삼선 이상, 예, 삼선 이상 중직분만 이렇게 얘기한 건 뭐냐면 여기 오늘 많은 의원님들이 이제 저기 동참하시기로, 동참하시고자 연락도 오신 분들 상당히 많아요.
아, 말씀, 말씀하셨나요? 예. 예.
근데 괜히 여러 명 이렇게 몰려서 다니면서 기자회견하면 괜히 또 의회 모습도 이상하게 비춰질 것 같아서 아, 우리 삼선 이상만 뜻을 같이 하는 분들끼리 기자회견 하겠다 이런 차원입니다.
예. 자, 마지막으로 보충 질문 하나만 더 드릴게요.
예.
그러면 지금 세 가지 요구를 좀 하셨는데 그 요구가 관철이 안 될 경우에는 어떤, 어떤 후속 대응이 있나요?
예. 후속 대응은 저희들이 뭐 대응보다는요, 저도 이제 민주적인 절차를 밟아서 여러 가지 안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추후에 여기서 말씀드리기는 그렇고요. 저희들이 대안을 가지고 이 안이 받아들이지 않으면 하나하나 합법적으로 절차를 밟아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걸 제가 왜 여쭤보냐면 본회의 등원을 어저께 안 하셨잖아요. 그죠?
예, 알겠습니다.
그런, 그런 어떤 물리적인 실력 행사를 여기 관철하면 또 하실 건지 이걸 여쭤보는 거예요.
그거는 뭐 다각적인 방향에서 예, 예, 저기 강구하고 있고요.
여기서 말씀드리면 여기서 말씀드리면
여기서 자세하게 <laughs> 말씀드릴 부분은 아닙니다. 예.
아까 살짝 못 들으신 것 같은데 지금 안상국 부의장님 그래서 이 내용은 의장한테 전달하는 거라 현재 의장단을 해 있고 안상국 부의장님은 지금 의장실에서 요걸 전달하고 도로, 얘기하고 계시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김홍 기자입니다.
네, 김홍 기자님.
그 이번에 그 천안시의회 우연히 조례 일부 개정안이 예, 그 통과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사실은 그 그날 저는 그
예, 말씀하세요. 말씀하세요.
그날 그 부결 처리할 때 사실은 부결이라는 의미보다는 사실은 그 지방자치법 제십일 조 삼 항에 대한 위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거든요.
예, 예,
그거에 대한 그 답변 하나 하고요.
예. 예.
그 이번에 사실 인치견 의원한테 하나 여쭙겠습니다.
네.
사실은 그 인치견 의원께서는 그 전에 주명식 의장이 이제 전반기 의장 할 때 그때 그 이 찬성표를 던진 분을 알고 있는데 이번 그 조례 개정안 그 그런 거보다는 잠깐만요, 웃지 마시고 그 조례에서는 사실 이 문제로 인해서 후반기 의장으로 좀 그 어, 뭐랄까 그 선점하기 위한 하나의 포석이 아닌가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아, 고, 그건 분명히 아니다는 답변.
그거에 대한 그 답변도 좀 부탁하겠습니다. 예.
두 가지만 답변해 주세요.
예, 아니 저는 제 개인적인 발언 주셨는데 예, 저는 그런 어떤 포석이 아니다라는 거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네.
이번에 그 잠깐만, 그 한 가지 더 답변하셔, 예, 드릴게요.
잠깐만, 잠깐만. 그 저기에 대한 예, 그 답변, 예.
제가 예, 김 기자님 답변 드릴게요. 그, 그 부분은 법리적인 해석이 반드시 필요한 부분이고요. 그, 그 지금, 지금 말씀하신 부분 있잖아요. 마지막 조례 이제 개정 상임위에 대해서 부위원장이 진행하면서 가, 어, 부결시킨 것이 합법하냐, 안 법하냐, 뭐 이런 문제는 아, 법리적인 해석 문제고요.
예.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 어제 에, 기자님들 참석하셨지만 회의규칙 조례 개정이 하나 됐잖아요. 부위원장에 대한 사무 위임에 대한 권한 그대로 해석하시면 돼요. 예, 그리고 그 사전에 에, 부위원장이 에, 그렇게 또 사회를 맡아서 회의를 진행한 적도 있고요. 왜 조례안을 불, 급하게 개정해서 올해 본회의장에 올려서 통과시켰나는 그건 여러 <laughs> 저 기자님들이 각자 생각하시면 판단이 나실 것 같으시고요.
아니, 그것은 그날, 그날 저도 저는 그 자리에 있었지만은 사실은 전종환 위원장이 사실 위험하지 않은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위험한 게, 아니, 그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그 제가 말씀드린 구구 설명 안 드리고요. 그 자리에 여섯 시간 동안 시민들이 앉아서 회의를 지켜봤으면 누가 비민주적으로 고의적으로 회의를 진행하고 방해했는가, 특히 위원장의 역할을 다하지 않았는가는 그 자리에 앉아 계신 시민이라면 누구나 판단하실 거예요. 옳다 그르다를 떠나서요.
그러면은 유영오 의원께서는 시민이, 시민이라는 한 사람 입장에서 시민이라면 어떻게 판단하겠습니까?
예, 예. 네, 네. 제 기자, 저희들이 오늘 기자회견 발, 발표한 거 있잖아요.
예.
저는 이 부분에 상당수가 동참하리라고 저는 보고
자,
아, 그렇게
있어요.
제가,
생각하시는 거예요?
예,
제가 좀, 어,
그 자의적인 판단이신 거죠, 그러면.
예, 예. 아니, 제 판단이라고 그랬잖아요.
위, 위원, 위원, 자꾸 토, 토론, 이렇게 이거 토론이 되면 안 되니까 질문만, 질문만 드릴게요.
아니, 가만있어. 예, 예, 저기. 예, 예, 저기. 예, 예, 저기, 우창희 기자님.
어. 응, 응.
아까부터 계속 손 드셨는데.
응. 어, 토론이 되면 안 되고, 그날 그거 하나만 여쭤볼게요.
아, 그래? 예, 예.
이거 굉장히 중대한 문제인데, 어, 위원장이, 전종환 위원장이 회의 정회의 이후로 직원의 생일 파티에 참석한다는 말을 했습니까?
네.
안 했습니까?
아니, 그 부분은요.
아니, 그거, 아니, 제가 지금 팩트니까 꼭 다, 저 변명하지 마시고, 이, 그, 저, 했는지 안 했는지 그것만 말씀해 주세요.
예, 예, 예. 그, 있는 그대로 말씀드릴게요.
예.
그, 그 생활, 생일 파티라고, 라기보다는 그렇고요. 의원의 그 사무실에서 저희들, 저도 참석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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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잠깐. 예, 촛불을 켜고, 예, 뭐 잠깐 한, 한 삼, 사 분 정도 됐을 거예요. 예, 삼, 사 분 정도 됐을 거고요. 사실은 아까 말씀드리지만, 아, 위원장이 고의적으로 회의를 지-, 미-, 비민주적으로 진행했다는 얘기는 저희들이 몇 번이나 모시러 다녔어요.
아니, 제가 말씀, 그 팩트만, 팩트만, 팩트만 답변해 주세요.
예, 그런, 그런 부분이고요. 예, 예, 예. 예, 예.
그런 일이 있었습니까?
아, 있, 있었죠.
없었습니까? 예, 됐습니다.
예, 예.
됐습니다. 됐습니다.
일, 이, 분, 삼, 사 분 정도요. 예, 그런 일이 있었어요.
예, 됐습니다.
저 김영수 의원한테 한번, 자, 잠깐만요.
한 번만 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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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여러 의원들께서 민주주의 퇴행이라고 자꾸 말씀하시는데 지금 현재 이 브리핑실 운영이 정상적으로 운영됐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네. 네, 네. 고, 고 질문하시는 거예요?
예.
예.
완벽할 수는 없습니다. 예, 완벽할 수는 없고요. 다만 예, 근본적인 문제가 있으면 저기 위원회도 이제 구성이 돼 있잖아요. 어쨌든 의회의 기능도 있고 행정부의 기능도 있어요. 완벽한 제도라는 건 없고요. 운영이란 완벽한 운영은 없습니다. 다만 불합리한 점이 있으면 하나하나 수정, 고쳐나가면 되는 거예요.
의장 만.
근본적으로 저희들이 이거에 대해서 반대한 이유는 하나하나 고쳐나가는 그 문제풀이가 이런 조례 개정을 통해서는 문제 해결이 전혀 안 된다. 결국은 피해는 일반 시민에게 올 확률이 높다, 이런 말씀드리고요. 브리핑실 운영이 아주 완벽하게다는 말씀드리는 거 아니에요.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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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충 질문드리 자꾸 브리핑실 말씀하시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한번 질문 드릴게요.
하나하나 고쳐나가면 되는 거죠.
예, 예. 여러분 지금 눈으로 좀 보시다시피 지금 앉아 있는 좌석이 상시점에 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좌석이 모자랍니까? 여쭤볼게요.
아니, 가만있어 봐. 잠깐만, 이거, 이거.
자, 잠깐만요.
예.
여기서 이제 마치 뭐냐면 요건 의, 의회 사태에 대한 저의 우려의
아니, 아니,
예, 예, 예.
입장을 전한 거로 하고요. 우리 기자실 관련한 입장은 따로 여기 이게 옆으로 가면 그러니까 여기서 정리하겠습니다.
예, 예, 아니, 나는 참 어이가 없어요. 지금 보세요. 이게 이게 상시점입니까 지금?
잠깐만요.
예?
잠깐만요.
아니, 아니
자, 죄송한데요. 난 강, 강
질문 좀
말을 이상하게 하잖아.
기자님, 예, 예, 예.
예.
아, 지금 마무리 좀 저 간단히
마, 강 기자님, 여, 예.
무슨 사이비도 아니고 이게
두 가지, 두 가지.
아니, 아니, 아니.
아니요, 아까부터 손을 들었는데 왜?
상시점이야. 다 저기 자리가
네.
예, 조용히.
아니요, 아까부터 손을 들었는데
똥똑한데.
아,
조선일보
왜 손을?
아까부터?
강경 기자인데요.
아, 그래.
아니, 그렇게, 저기,
아니 이거 저기
지난 사 일에
저기, 저기.
두
두 분 하셔, 두 분
열렸던
분 하시고서 이제
하셔, 두 분,
두 분 하세요, 두 분.
일방적으로
두 분 하셔, 두 분
아니, 두 분 하세요.
끝냅니까?
강 기자님 하시고.
하셔, 두 분 하셔, 그래. 두 분 하셔, 두
얘기 들으셔야죠.
아,
분 하셔요.
강 기자님, 예, 말씀하세요.
지난 사 일에 열린 그 상임위가 이례적으로 장시간 이제
예, 예, 하세요, 얘기하세요.
아, 이게 상시점이야 지금 이게?
토론과 이제 논의를 거칠 수밖에 없었던 사안인
예? 자리가 똥똑 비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이, 기자님, 아이, 잠깐만.
건지,
저, 정 기자님, 잠깐만요.
아이고 어이가 없어 내가 정말.
네, 말씀해 주시죠.
지난
위원님 가서 얘기 좀 자지 마셔.
예, 말씀하세요.
눈으로 보시고, 어?
네, 그 지난 사 일에 있었던 그 상임위가 이례적인 사안인 건지 아니면 그 전에도 이런 비슷한 사례가 있었던
네.
아, 주고, 아니 광고 줄게.
건지 말씀을 해주시고요.
돈 때문에 그러면, 어?
네네네.
그렇기 때문에 이례적인 것 때문에 오늘 기자회견 자리를 빌어서
돈 하고 달라 그래 나 좋아가지고.
네, 예, 예.
말씀해 주시는 건데 그 사례가 있었는지 명확하게 답변 좀 부탁드릴게요.
예, 그 제가 방금 저 이제 저희들이 이제 삼선 의원만 왔거든요.
아니 기자회견에서 브리핑 했는데?
과거에 일, 이, 삼, 사 대 뭐 이렇게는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예, 저희들이 이제 삼선 의원이기 때문에 오, 육, 칠 대죠. 오, 육, 칠 대에 상임위를 <laughs> 글쎄요, 이런 식으로 운영한 경우는 이제 처음이다. 이건 확실합니다. 예, 또 기자님 말씀.
예, 두 가지 질문 드릴게요.
네.
그날 사일날 그 현재 비공개 회의에서 어, 일부 의원이 뭐 명패를 들어 치라고 막, 막 폼도 잡고 막 진짜 막 한쪽에서는 치라고 때려치라고 막 그런 것 같은데 그거 사실입니까?
네. 네. 네, 네. 말씀드릴게요.
예.
에, 명패를 들은 거는 사실이 아니고요. 예.
고성이 오간 건 들으라고.
고가, 고성이 오가고 책을 자기 책상에다가 꽉 내려친 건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명패를 들어서 치라고 주위에서 자꾸 종용한 거 그, 그렇게 시키는 적은 없어요.
아니, 아니. 그런, 그런 와전된 거고요. 예, 예. 그건 아니, 그건 아니에요. 그건, 그리고 그날, 그날, 아니, 그날 회의는 다 들어보셨겠지만 아주 회의 진행의 분위기로 봐서는 그 정도면 아주 양호하고 아주 양호하고 진행됐다 이렇게 그
명패 들어라는 말 없었다는 거예요?
또 한 가지는요.
분위기로 봐서 예, 빨리 말씀하세요.
예. 지금 저 전반기 의장 선거 때하고 지금 이제 우리가 패라고 그럴게요. 지금 의원 세력이 이렇게 갈라진 게 아주 흡사하거든요.
네네, 예,
지금 인치견 이름을 저 주축을 아까 좀 반복되지만 그런 모양새가 아주 딱 갖춰졌어요.
예, 예, 예.
똑같아요. 그 이 차 후반기 의장 선거를 위한 그런 게 아닌가 하는
안상국 의원님도 계시잖아요. <laughs>
아, 이제 말씀드릴게요.
게 진짜
잠깐, 예.
기자회견 핵심
일각에서 그런 많이 하는 거예요.
제가 아까 요걸로
예.
내용에 대해서 질의하시죠.
마무리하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릴게요.
시간도 없는데.
단연코 저희들은 삼선 의원이에요.
아, 참.
잠깐만요. 삼선 의원이에요. 지금 팩트를 지나 팩, 팩트에 어긋나는 그런 저희들이 에, 질문은 답변은 뭐 사실은 해드릴 거 없고요.
이런 걸 못 물어, 뭘 물어봐 그래.
그건 전혀 전혀 그거는 근거 없는 얘기고요.
예.
예, 저희 근거 없는
그 저도 질문
아니, 아, 잠깐
아니야.
하나, 한 가지 할게요.
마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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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저기 저기만 할게요. 저기 들어갔는데
열 시에 저희 연석회라.
예.
총무복지위원회라고 돼 있는 건 제가 잘못했습니다. 제가 삼천원도 그 전에 총무복지인데 지금은 총무환경위원회입니다. 그 오타 있는 거 확인 저 저 정정잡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도 질문 하나 할게요. 마지막으로요. 아니,
자, 여기서 마치고
죄송합니다.
예, 저 마지막 할게요. 뭐 지금 뭐 이제 기자회견 길어, 길어진다고 자꾸 끝내라고
왜 자꾸 마친다 그래요? 얘기 좀 들어보고 하셔야지.
열 시요.
하는데 기자회견 할 수 있을 때는 하는
연석, 연석회.
일방적으로 이렇게
거니까
우리도 참여를 해야죠.
요청하시고서 이렇게.
제가 질문
나 뭐요?
아이, 의회 보면
물어볼게요.
아, 그, 아, 잠깐만요.
맨날 늦게 시작하더만요, 뭘.
저, 가, 저, 저기, 예, 말씀하세요.
예, 저 장선아 기자거든요.
네, 네.
천안시에서 어쨌든 간에 지금 파행을 하겠, 하겠다고 지금 공표하신 거잖아요. 그죠? 맞나요?
아니, 아니, 그 얘기가 아니죠.
아니 파행을 하겠다는 게 아니고 파행이 돼, 다시 한번 읽어보시면
잘 읽어보시면 파행을 하겠다는 그런 문구는 어디에도 없어요.
그러면 그렇게 할 수, 할 수 있, 하게 될 것 같은 우려를 밝힌다는 얘기잖아요. 그 어쨌든 간에.
아니야.
아니죠, 아니죠.
팩트가 완전 틀렸어.
그냥, 그냥 요구하는 거예요. 아직
대화가 이루어져,
요거를 일단 정리할게요.
그런 대책은 없어.
요거를
예, 예, 예. 그런
자,
정리하겠습니다.
얘기.
그러면은, 자, 봐봐요.
요거 정리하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거는 지금 어쨌거나 그 파행죄까지 나온 건 얘기 아니에요. 그러면은 어쨌건 심각한 얘기인데.
아니 그게 아니요. 그게 아니요. 선배님이 얘기해 주세요.
자, 싸우자는 게 아니잖아요.
파행하겠다고 우리가 선언한 게 아니에요.
그건 아니야.
자, 바쁘신 시간에 고맙습니다.
또 거기
예, 저 들어가겠습니다.
예.
아직 그걸 이제 상의를 해봐요.
올라가겠습니다.
지금 보내 가시는 게.